넣어놨어. 정말 착해요, 제작자가. 어, 뭐야? 대형회복제? 어, 나 지금 체력도 깡패 아니야 완전히 이거. 바로 이동. 이제 거의 이제 스토리의 막바지에 이르는 것 같죠? 어, 뭐야? 뭐지? 뭐 에이스 테크놀로지? 에이, 에이스 테크놀로지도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웬 스카이림이 저기 있냐? 스카이림? <laughs> 아, 웬 스카이림 잡지가 저기 너 나 있지 저거? 어.
Your time has come.
때가 되었다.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No need to be frightened. No reason to fight.
싸울 이유도.
Many have gone before us, and now it's time for us to take the voyage together.
이분, 이분이랑 대화하시죠. 저 할아버지 쓰신 분이랑. 우리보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시간이다.
Transcend death.
죽음을 초월하며 미래를 받아들여라.
Future take its course. Join as I gaze upon the face of
나와 함께하라. 신의 얼굴을 보러 가는 것이다. 미친놈이 하나둘이 아니야 진짜. 어, 뭐야? 야, 이러고서 지도 감염이 되네. 아, 진짜 이 구역은, 아니 진짜 데드스페이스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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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이, 이 구역 미친놈인가를 겨루는 그런 배틀 같아. 이, 이 속되이 말해서 그 병신력 배틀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참. 아, 여러분 육수 죄송합니다. 아, 진짜 무슨 이건 병신력 배틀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아이, 바로 가자. 긴장하면서. 어? 뭐야? 야, 카인 박사 아니야? 아까 그 아까 그 미치가니 박사 아니야? 카인 박사가 아니라 쟤 누구, 누구였지 쟤가? 어이, 또 왔다. 아이, 저, 어이, 자꾸 데자부 현상이 느껴진다 여기. 어, 저기 또 먹을 거. 먹을 거 먹자. 좋아. 다음, 다음 행선지로 가는 거 맞나? 오케이, 다음 행선지로 가자. 고!
아, 오케이. 최후의 날 끝. 이제 거의 스토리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 것 같죠. 거의 이제 탈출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죽느냐 이런 거가 이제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금방. 아, 시체 하나씩 사라지는 것 같지 않냐고? <laughs> 아니 뭐 사라지든 말든 뭐 이거 난 그런 거 알 바 아닙니다 그거. 대안 선택이랬는데? 이제 뭔가 된가 무언가 내가 선택을 하게 되나 이게? 어제 몇 시 방송 끝냈냐고요? 어제 한 새벽 한 한 시에 끝낸 거, 아 새벽 세 시 끝냈다 이거.
Mister Clark, I'm approaching the shuttle hangar. You must, you must find your way to the cargo bay.
아이작, 우리 지금 우린 우주선 경납고로 가고 있네. 반드시 꼭 화물칸으로 가는 길을 찾아야 돼.
The marker, it's being stored in there.
마커 거기 보관되어 있다고.
There's a cargo loading lift there you can use to deliver the marker up to the hangar.
운반용 승강기를 사용하면 마커를 경납고 위에 올릴 수 있을 거야. 제발 반드시 날 도와줘야 돼.
You must help me with this.
이것만이 유일한 방법이야.
It's the only way.
어우, 나 왜 이렇게 많냐 이거. 감당할 될 정도 많, 많은데 이거. 음, 자 기다려봐요. 또 상점이 있고. 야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물약이 많냐, 감당 안 될 정도로. 그래서 좀 이따가 또 쓸 수 있으니까 저건 미리 좀 가지고 있고. 뭐 다른 건 필요 없고 총알. 총알 많이 구매해야 돼, 총알. 네, 어제 막 그 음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도 하고 음악도 듣고. 그래서 그 펜타토닉스인가 그거 들어봤는데 엄청 좋더라고. 뭐야? 이러면 일로 들어가? <laughs> 아니, 터질 거면 터지든지 이거. 바로 이동하고. 이 난이도 보통이에요. 가자. 카르, 카고루. 아, 저거는 좀 이따 잡자. 어, 잠깐만. 나 노드 몇 개지? 노드 두 개. 아, 근데 노드 두 개로 의미가 있을까? 잠시만요. 일단 감속 장비. 에너지만 늘리자. 진짜 에너지만 늘려도 근데 노드 두 개만 했으면 저거 풀로 되네요, 저거. 지금 챕터 십일이에요. 챕터 십이, 이까지만 가면 이제 바로 끝날 것 같습니다, 이거. 거의 이야기가 막바지에 다다른 것 같아요. 뭐야? 쟤들 왜 저 난리를 치는 거지? 오케이. 얘는 천천히 잡아요. 오케이, 됐다. 얘는 배만 안 터뜨리면 돼. 어, 귤장사들. 귤장사 아저씨 나오나요? 미도도 안 삽니다. 귤 안 사요.
대기. 뭔지 모르지만 누르고 있어. 이래서 내비게이션이 편해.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 오이 뭐야 이거. 야, 이게 마커죠 이게. 오.
Delivering cargo shipment seven eight two.
화성 화물 수송품 칠팔이 이동 중.
Kinesis module required for further cargo transport.
추가 이동을 위해선 유도 장비가 필요합니다. 어, 안 삽니다. 안 사요. 안 산다고요. 유도 장비가 필요하다는데? 어, 더덕 더덕. 이거다. 허리가 좋아. 문전 잡았다? 좋아. 저기 가서 뭔가 어우, 지금 여기서 자, 저런 외계 생물체들이 다 살아있죠? 오호. 나이스. 바로 잡아. 저거만 잘리면 쟤네들 아무것도 못해요. 일로 가는 거다. 가자. 어, 오케이. 현카드. 좋아, 바로 먹고. 누가 똑똑거리는 소리 난다. 방금 여러분 들으셨죠? 누가 똑똑거리는 소리가 나. 음, 일단 여기서 잠깐만 이거 다 먹고. 아이템들이니까. 아이템들은 먹으면 해피해요. 뭐야? 뭐 어쩌라고 여기서. 엄마 진짜 여태, 여태까지 뭐 한 거야 나? 어 뭐야? 어 아니야! 저리가! 넌 뭐야 임마. 뭐가 아무리 다리가 단단해도 아이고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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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다 귤상, 귤장사들 때문에 그래 이거. 이게 전부 다 귤장사들 때문에 그렇다고 이거.
저거 안 터뜨리게 조심. 뭐야? 여기 물리엔진 버그 났어요. 여기 물리엔진 버그 났습니다. 옮겨. 여기로 옮기면 되는 거겠지 이거? 좋아. 옮겨.
Delivering cargo shipment seven eight two to the hangar bay.
좋아, 격노코로 옮기는 중이고. 옮겼다.
The cargo lift has arrived.
화물용 승하기가 도착했어.
The marker is in the hangar bay.
마커를 격노코에 있다. 이제 운수에 실을 수도 있다고.
Now you can load it into the shuttle. Hurry!
어, 노드다. 좋아, 파워 노드 먹고. 오케이. 아, 좋아. 어허, 더덕. 더덕 그냥 무시. 아니, 나 그냥 잡고 가자. 어허, 너 어디로 갑자기 뜬금없이 나와 이거. 아, 진짜 또 어디서 저기 있을지 모르겠어 이거. 아, 노드 얻으면 체력 올리는 걸 추천한다고? 근데 지금은 체력 안 올려도 뭐 깰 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일단 바로 위로 올라가요. 아, 얘네들은 다리가 보호되어 있구나. 얘네들은. 올라가자. 저기선 철판 같은 걸로 지금 다리가 더 씌워져 있죠 얘네들은. 맞아. 이거 지금 노드가 하나라서 의미가 없다. 지금은 그냥 이거 stasis 업, 업그레이드 하려고요. 감속장치. 이게 무난한 것 같아. 아, 다리에 철판 달린 검색 괴물.
I restored power to the elevator. Take it up to the hangar bay and get the marker on the shuttle.
엘리베이터 전을 복구했어요. 격납으로 가서 마크를 운수로 옮겨줘요.
I'm heading up to the flight deck now.
지금 비행장으로 갈게요.
Oh god. I'm just gonna run for it.
어, 이런, 도망가야겠어요. 행운을 빌어줘요.
Wish me luck.
뭐야, 벌써 벌써 챕터. 아, 아니, 뭐야 뭐야. 아이, 여기 뭐야 이거. 나 여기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거. 이 낚시 쩔어 이거. 아니, 벌써 끝인가 했네 이거. 여기?
자, 지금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 중이고 아마 다음 챕터가 마지막 챕터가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십일 챕터고 십일 챕터 한 중간까지 온 것 같고 이거 마크로 옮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게임 어느 정도. 가자. 어? 세이브. 우선 세이브. 바로 세이브하고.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면 추천 그리고 즐겨찾기 한 번씩 클릭 클릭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Hazardous anomaly detected.
어, 뭐야?
Quarantine activated.
어? 오호. 오, 스테이지 굉장히 좋다 이거. 서로 약한 애들을 나오게 함으로써 지금 내가 매우 강, 강력해졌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서 묘한 쾌감이 느껴진다. 어, 뭐야? 어, 안돼! 그러지마! 좋아. 어, 오케이.
Quarantine lifted.
내가 매우 강력해졌다. 난 매우 강력해. 어우, 씨, 이놈 시체들 왜 이렇게 따라와. 어, 여기도 전 뭐야?
Excellent.
아, 이거 청화똥이잖아 이거.
I'm going to dock the shuttle.
정말 잘했어. 이, 이제 우주선 도킹을 시작할 거야.
Got to be careful now.
시, 신중하게.
Careful.
조심조심. 어허우. 야, 이 배신 안 때리네. <laughs> 나 이제 에이, 멍청한 아이작, 나 혼자 떠날 거야. 나 이럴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다행히.
I'm bringing the shuttle down now. The automated loading controls aren't responding.
지금 우주선을 가지고 내려간다. 자동 운반 장치가 반응이 없어.
You'll have to shut down gravity in the hangar bay and then manually bring the marker directly beneath the shuttle.
우선 격납고 중력을 변화시킨 다음에 아래 들어가서 마커를 우선 바로 밑에까지 직접 가져주겠니? 뭐야, 여, 여기까지 왜 오라 그랬어 그러면? 아, 이거 뭐야, 그냥 그냥 그거구나. 그, 그 내가 여기 문을 열어준 거구나. 얘가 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옆, 옆으로 가가지고 야, 뭐 이거 옮기는 걸 도와달라고 하는 거 같지, 이 친구가? 오케이. 오케이. 아, 여우나. 뭐야, 중력 조종.
Entering zero gravity.
아, 중력 조종을 풀어야지. 중력 조종 안 풀리면 이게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어, 밑에 들어가자. 아, 이거 있는 거 보니까 내가 볼 때 여기서 아주 징하게 나오겠네, 진짜 이거. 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무래도. 어, 뭐야?
여기서 이제 마크를 옮기는 건가? 아, 여기서 이제 저 마크를 태우는 거구나, 저기다가. 오케이. 아하, 이럴 줄 알았어. 아, 옮기는 거구나, 저걸로. 잠깐만. 집중. 어허, 얘 뭐야? 어, 뭐야, 옮겼어. 이 옮기고 옮길 때마다 얘들이 나오는 것 같다, 아무래도. 빨리. 아, 그냥 이 평타로 잡아, 그냥. 아, 그냥 평타로 잡아요. 아, 어제 나 이거 데미지 센데 그냥 평타로 잡아, 그냥. 마크를 이제 옆으로 이동. 어우, 얘 침공 되는 거 봐, 저거. 뭐야, 이거. 뭐야? 뭐지? 여기 위에다 올려놓고 해야 되나, 이거를? 뭔데? 아, 저기로 가는 건가, 이제? 뭐야? 뭐라고? 이놈 아이작만 고생시키고 있어. 뭐지, 이거? 아, 발판의 방향을 바꾸라고? 아, 뭐야? 아, 이게 알겠다, 알겠다. 저게 아무래도 저 노란색이랑 저렇게 돼 있는 게 아마 못 가는 거겠죠, 저게. 움직이지 못하는 거겠죠. 그럴 때 저거를 들어갈 수 있도록 이 방향을 바꿔야 되나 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제 가져가면 될 거야. 좋아, 이런 식으로. 어우, 나 뭔가 했네, 이거. 확실히 약간 직관적이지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아, 아. 뭐야, 이거. 됐다. 오케이. 아, 또 뭐야. 그냥 못 봐하면서 옮겨, 그냥. 못 봐하면서 옮겨. 짜이나에 굴면 그때 처리하자.
어디야? 뭐야? 아유, 너희들은 너희들은 지금 아유, 어디서 짬도 안 되는 것들이 여기서. 어, 뭐야? 그냥 평바로 두 방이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마지막으로 옮기면 되나 이제? 좋아, 밀어. 오케이, 옮겨. 좋아, 이 신비로운 세계 마커. 이걸 옮겨서 이, 이 지구별을 지켜내겠어. 됐다. 도킹 됐어.
Okay, it's in position.
좋아, 적당한 위치야. 이런 망할 놈의 운반작자 아직도 문제가 있어.
Still having trouble with these damn loading controls. Isaac, restore gravity to the room.
아이작, 여기에 중력을 회복시켜주겠나?
I should be able to load the marker then.
그래야 마크를 쉴 수 있을 거야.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진짜 이씨. 아, 하여 귀찮은 거 다 나한테 시켜, 이 양반들이.
Exiting zero gravity.
오케이, 됐다.
Loading cargo shipment seven eight two.
화물 수송품 칠팔이를 실는 중입니다.
It's on board.
마커를 실었어.
Please come and join me.
제발 같이 가세.
Together we can stop this hive mind.
함께라면 하이브 마인드를 멈출 수 있어.
We can end this nightmare at last.
우리가 이 악몽을 끝낼 수 있다고. 드디어 말이야. 좋아. 그리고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건가? 이제 딱 가는 순간 멍청한 아이작 이러면서 이제 저 양반이 나한테 총을 쏘는 건가? 여기? 어, 좋아. 어, 아니야 아니야. 총은 안 들고 있는데? 여기에! 진짜 시간 없어. 우리가 해내야 돼. 잠깐 아멜리아. 어? 뭐야? 뭐지? 아멜리아? 아멜리아 어디 있는데? 뭐야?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뭔데? 야 가지마! 가지마! 뭐야? 야 그 여자 우리 배신 데리고 간 거야. 야 이 뭐야, 안돼! 가지마! 가지 말라고. 야 이 뭐야? 야 가지마! 뭐야 뭔데? 가지마!
Sorry, Isaac. I couldn't let him go through with it.
미안해 아이작. 그놈에게 마커를 넘길 순 없었어.
I suppose I should thank you for finding the marker.
어 뭐야?
We even managed without help from the U S N Valor. Thank you for helping me find him, by the way.
야 이 여자 배신 때리고 튄 거야? 뭐야 이거?
My department's been looking for this place for a long time. See, what Kyne didn't know was, it was the government's mess to begin with. This whole planet is one big experiment.
뭐야 이거? 야 이 여자 통수를 치네 이거. <laughs> 자,
The marker?
아, 이거 이 여자 통수를 치네.
This <laughs> divine relic? Made by man.
신의 유물?
They reverse engineered it a couple of hundred years ago from the real marker, a true alien artifact recovered on Earth.
인간이 만든 거야. 약 이백 년 전에 지구에서 만든 거지. 외계인의 작품을 모방해서 만든 거라고 파헤치고 연구해서는 이걸 만들었지.
They dug it up, studied it, and they made it their own.
그리고 이걸 이지스 세븐으로 가져와서 작동시켰던 거야.
Then they brought it to Aegis seven and activated it.
결과는 내가 봤던 대로야.
And you've seen the result.
악몽덩어리.
The stuff of nightmares.
결국 시스템을 봉인해버렸어. 더 좋은 방법 따윈 없었으니까.
They sealed the system, and no one would have been the wiser.
아, 이 여자가 유니톨로지 교단 사람 중에 하나라고?
But then the C E C blunders in and starts tearing the planet apart.
<laughs> 이제 이 여자가 이제 아주 그냥. 하지만 씨이씨는 실수를 범했고 행성은 엉-, 엉망이 되기 시작했지.
The experiment was still alive.
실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Kyne was right about the hive mind.
하이브 마인드에 관해선 카인이 옳았어.
The marker would contain it, but that doesn't matter now, does it?
그거 억누르고 있었지만 이제 상관없지 안 그래?
I have the marker, and this entire system can go to hell.
마커는 내 손에 있고 모든 시스템을 없애버릴 수 있게 되었으니까.
For what it's worth, you did a great job, Isaac.
그냥 내 생각일 뿐이지만 훌륭한 일을 한 거야, 아이작.
See you around.
그럼 또 봐. 아니면 못 볼지도.
Or maybe not.
어이, 저 이 여자가 날 통수치네.